엠비티아이별 혼자만의 시간 사용법. 당신은 혼자 있을 때 생산적인가요? 멍 때리기인가요? 화면을 두 번 터치하시고 결과를 기다려주세요. 첫 번째 INTJ. 혼자만의 시간은 프로젝트 진행 시간입니다. 미뤄뒀던 자기계발이나 미래 계획을 효율적으로 진행하며 에너지를 채웁니다. 방해는 절대 금물이며 연인에게도 나 지금 일하는 중이라고 통보합니다. 두 번째 ISTP. 손과 몸을 쓰는 활동으로 스트레스를 해소합니다. 게임, 조립, 운동 등 실제적인 취미에 집중합니다. 아무 생각 없이 몰두할 수 있는 시간이 이들에게는 최고의 휴식입니다. 세 번째 ISFJ. 혼자 있을 때 비로소 쉼을 시작합니다. 집안을 정리정돈하거나 조용히 책을 읽고 푹 잡니다. 다른 사람에게 쏟았던 에너지를 정리하고 완벽하게 충전하는 것이 목표입니다. 네 번째 ENFP. 혼자 있어도 머릿속은 바쁩니다. 유튜브를 보거나 새로운 아이디어를 끊임없이 메모하며 상상 속 여행을 합니다. 창의적인 자극을 통해 외향 에너지를 다시 끌어올립니다. 당신의 엠비티아이에게 혼자만의 시간이란 무엇인가요? 구독과 추천해주시는 모든 분들에게 평온한 주말 되시기를 기도하겠습니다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